너 일부러 그런 거지? 여기가 앨리스의 방이 확실해? 음. 응? 응? 어라, 너는 앨리스가 아니네? 어, 음, 어쩌지? 큰일인걸. 붉은 여왕에 맞서려면 앨리스의 힘이 필요한데. 응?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앨리스라코. 저 아이는 앨리스가 아니라코. 설마 이 아이도 용사의 힘을 갖고 있는 거야? 아, 그럼 네가 앨리스 후손이구나. 야호! 너라면 분명 가능할 거라고. 용사, 여길 봐. 보여줄 것이 있어. 그르링! 아이고, 내 머리! 음. 빨리 구하지 않으면 투링이 영원히 사라질지도 몰라. 그리고 원더랜드도 위험해질 거라고. 나를 도와줄 거지? 그럼 출발할까? 밑을 잘 보라코. 링링 KOORING 쿠리링!